이번 시간은 제10강 대부수 해일 소속 부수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학습할 글자들을 살펴보면 자, 다음과 같습니다. 한번 쭉 보세요. 보시면 뭐 눈에 익는 글자도 있겠고 뭐 생소한 글자도 있으시죠. 그래서 음과 뜻을 한번 표시해 보면 자, 다음과 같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해일, 저녁석, 달월, 별진, 기운기, 비우, 바람풍 이렇게 해서 총 7개의 글자가 대부수, 해일, 소속 부수 글자들입니다. 근데 가만히 보시면 이 별진을 중심으로 여기까지를 딱 끊어서 봤을 때 이 앞부분은 요 4개의 글자는 해일과 같이 하늘에 있는 자연물들을 나타낸 글자고, 이 나머지 3개의 글자는 앞선 이 자연물들에 의한 현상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상이 일어나는 거죠. 그죠? 그래서 해일 소속 부수 글자들은 자연물과 현상으로 구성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7개의 글자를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학습할 수 있는지 우리의 파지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의 파지법은 바로 요겁니다. 우리가 사는 지구를 중심으로 하늘에 있는 자연물들과 그 자연물들에 의해서 일어나는 현상들을 여러분들이 숙지하시면 되겠는데, 자, 우리 하늘에 있는 자연물은 시간을 중심으로 변하죠. 그죠? 그래서 그 기준을 오전 오후 6시로 봤을 때, 물론 계절에 따라서 약간 변동은 있지만 그 기준을 굳이 꼭 이제 6시로 잡는 거예요. 평균 6시로. 그래서 6시로 잡아서 오전 6시부터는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어떤 자연물이 보이기 시작하냐면 바로 태양이죠. 해가 뜨기 시작하죠. 그래서 해가 지기 전까지의 그 해가 주관하는 그 시간을 우리는 낮이라고 부르고, 그리고 해가 저물기 시작해서 기울기 시작해서 달과 별들이 나타나죠. 네, 이렇게 나타나서 다음날 해가 뜨기 전까지의 달과 별들이 주관하는 그 시간을 밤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렇게 해와 달과 별 이 세 개의 그런 자연물들에 의해서 우리 그 지구에 현상이 일어나는데, 어떤 현상이냐? 기상현상이 일어나는 거죠. 기상현상. 자, 이렇게 기류들이 흐르면서 기상현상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그런 기상현상 중에 첫 번째가 하늘에서 뭔가 비가 내리는 거죠. 예, 그리고 또 바람이 부는 겁니다. 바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우리가 이용하기도 하는데, 자, 이것이 바로 이번 시간의 파지법입니다. 그러면 이번 시간의 파지법을 한번 볼까요? 자, 이게 바로 이번 시간의 파지법입니다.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주에는 수많은 별들이 있으나 해가 대표자이다. 해가 지평선을 넘어가는 저녁이면 달과 별이 하나씩 제 모습을 드러내며 천체가 펼쳐진다. 우주의 기운들이 지구에 전달되면 그 현상으로 비가 내리고 바람이 부는 것이다. 예. 이것이 바로 이번 시간의 파지법입니다. 여러분들이 이번 시간이 끝나더라도 계속 꾸준히 몇 번씩 한번 읽어보세요. 읽어보시고 중요한 것은 우리 하늘에 있는 자연물들을 그 시간 순서대로 우리가 숙지하고, 그리고 그 자연물들에 의해서 일어나는 현상들, 기상현상들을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아주 쉽게 파지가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개별 글자 설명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해일입니다. 해일. 해일이라는 이 글자는 한번 설명이 됐었죠. 그죠? 그리고 25자 배열 체계에서 이미 설명을 했기 때문에 간단하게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이게 바로 해죠. 이 모양이, 이 사진이 바로 해의 사진인데, 해 모양인데 이것을 그대로 간단하게 만든 다음, 그 다음 상형자 3대 원리에 의해서 둥근 것을 네모로 만들고 빛이 나가는 것을 여기 다 표시해서 해일로 만들었다 설명을 이미 드렸습니다. 해일이었고, 다음으로는 저녁석입니다. 저녁석. 자, 여러분 저녁이 뭐죠? 저녁. 저녁은 어떠한 시간대를 말하는 거죠. 저녁. 네, 그죠? 그 시간대가 언제냐면 해가 기울기 시작해서, 그죠? 완벽하게 어두워지기 전까지를, 즉 밤 전까지의 시간을 저녁이라고 하죠. 예, 근데 이 저녁을 나타내는 이 글자가 어떤 모양을 본뜬 글자라고 합니다. 그러면 어떤 모양을 본떴는지 한번 볼까요? 해가 저물 무렵에 뜬 초승달의 모양. 저녁석은 달 월에서 한 획 줄임. 그죠? 달 월이라는 글자에서 한 획을 줄인 그런 글자입니다. 또는 지사로 해석할 경우에 달이 반쯤 보이는 해가 지고 달이 뜨기 시작할 때 곧 황혼 저녁의 뜻이다. 이런 주장이 주류를 이루는 주장입니다. 그리고 저희 디지털 한자에서 주장하는 바는 바로 요거 두 번째예요. 이것은 지금까지의 그 주장들은 대부분 달의 모양을 본떴다라고 하는 거고, 저희가 주장하는 것은 해의 모양입니다. 해의 모양. 그 해의 어떤 모양이냐면 해가 서쪽 산으로 지는 것을 나타낸 글자. 그래서 해가 기울고 지는 모양, 기울고 지는 모양입니다. 이게. 그래서 그 모양인지 한번 사진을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바로 해가 기우는 거예요. 기우는 모양을 사진을 찍은 건데, 자, 보십시오. 여기 해가 서쪽 산 뒤로 해가 저물러 가는 그런 모양입니다.
해가 하늘에 딱 떠 있을 때에는 이게 바로 해가 떠 있는 모양이죠. 하늘에. 그죠? 근데 해가 기울기 시작합니다. 저물기 시작하는 것을 이렇게 기울인 거예요. 정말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기울였는데 이 밑에 이제 서쪽 산 밑으로 뒤로 지는 거기 때문에 서쪽 산에 의해서 완벽한 구가 바로 이렇게 네모로 표현한 건데 완벽한 구가 구의 모양이 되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변한 거예요. 밑에 한 획을 생략을 한 겁니다. 지운 거예요. 그래서 저녁석이라고 만들었다고 저희 디지털 한자는 주장을 하는 것입니다. 예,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자, 이런 해석이 있고, 그리고 또 하나의 이게 설득력이 있는 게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 저녁에 해가 완벽하게 지기 전에 달의 모양을 본 적이 있으신가요? 물론 있으시겠죠. 근데 굉장히 희미하죠. 해 빛 때문에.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 달의 모양을 정확하게 관찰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해가 지는 모양이라고 보는 게 더욱더 설득력이 있는 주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무튼 저녁을 나타내는 저녁석이라는 글자는 해가 지는 모양 또는 달의 모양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녁석을 살펴보았고, 다음으로는 달월입니다. 달월. 자, 달월. 이게 바로 달의 모양이죠. 어떤 달의 모양이냐면 초승달의 모양입니다. 보름달 같은 경우에는 보름달을 또 이제 상형의 원리로 만들면 해일과 똑같겠죠. 동그랗기 때문에. 그래서 초승달의 모양, 달의 시작인 초승달의 모양을 본뜬 글자입니다. 그래서 초승달을 보면 이게 바로 초승달이에요. 그래서 이걸 그대로 나타내죠. 자, 이렇게 나타내고 달빛이 비치는 걸 이렇게 딱 두 개를 그어서 나타낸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또 다른 주장으로는 달에 이렇게 하늘에 구름이 걸쳐 있는 요것을 나타낸 글자다라고도 하죠. 그래서 달월이라는 글자였습니다. 근데 한자를 이제 계속 꾸준히 보다 보면 이 달월자랑 비슷한 글자들이 여러 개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자, 이게 바로 달월과 비슷한 모양의 글자들이에요. 쭉 보시면 정말 닮았죠. 네, 그죠? 그래서 정말, 정말 닮았는데, 자, 이 중에서 달월은 어떤 글자일까요? 1번, 2번, 3번, 4번 이렇게 번호를 매긴다 했을 때 여러분들 한번 골라보세요. 넷 중에 어떤 게 달월일까? 뭐 전부 다 달월 같기도 하고, 그죠? 근데 이렇게 좀 긴가민가 헷갈릴 때는 가장 아닌 것부터 이렇게 제거하는 그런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가장 아닌 것 같은 게 뭐죠? 요거죠, 요거. 가장 안 닮았죠? 그래서 요걸 일단 지워보자고요. 지워보고 그 다음 아닌 것 같은 거 딱 보니까 나머지는 다 비슷한데 이 안에 있는 점 두 개가 눈에 거슬리시죠? 그래서 이것을 소거해 보겠습니다. 소거.
그러면 두 개가 남았네요. 둘 중에 어떤 게 달일까? 딱 보니까 달월 요 글자랑 똑같이 생겼죠? 그래서 요게 달월이다 라고 해서 3번 하고 정답 3번 찍으면 여러분 다 틀립니다. 요게 달이 아니라 요게 달이에요. 원래 달. 그래서 선생님 그러면은 이거 컴퓨터에서 치니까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렇게 또 질문을 하시겠죠. 컴퓨터 오류예요. 그게 바로. 원래는 이렇게 끝을 띄어야 돼요. 이게 바로 달월입니다. 원래 달월. 예, 그리고 그럼 이건 뭐냐? 두 번째 가장 많이 여러분들이 생각했던 요건 뭐냐면 고기육이라는 부수 글자입니다. 이것도 이번 과정에서 저 뒤편에서 이제 다시 한번 배우게 되는 글자인데, 이번 배우게 되는 글자인데 고기를 나타내는 고기육이라는 글자가 있어요. 그 글자가 다른 글자와 결합을 할 때 그 모양이 이렇게 변하게 돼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육달월이라고도 해요. 육달월. 그게 뭐냐면 고기 육은 육인데 달월 모양이다 라고 해서 육달월이라고 하는데 육달월이 아니라 그냥 고기 육이에요. 고기 육. 네. 고기 육입니다. 그래서 고기 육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럼 이거 세 번째로 이건 뭡니까? 두 번째인 2번은 뭡니까? 이렇게 질문하시겠죠. 이것 또한 부수 시간에 배울 거예요. 이제 뒷부분에서 배우게 되는데, 배를 나타내는 배, 배주라는 글자가 있어요. 그 배주라는 글자가 다른 글자와 결합을 할 때 그 모양이 이렇게 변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배주입니다. 이건 2번은. 그러면 4번은 뭡니까? 이렇게 질문하시겠죠. 4번은 덮다 모라는 글자예요. 이렇게 모자를 이렇게 딱 눌러 쓰는 것처럼, 모자로 이렇게 머리를 가리는 것처럼 이렇게 딱 가리는 겁니다. 덮어버리는 거예요. 그것을 나타낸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1번, 이렇게 맨 끝에 끝부분을 약간 띄워준 게 바로 정확하게 달을 표현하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어떤 데를 보면 이거나 이거나 구분을 못 하세요. 한자를 배웠는데도 못 하시더라고요. 그것은 아날로그 방법 두루뭉실하게 배우셔서 그래요. 그래서 배울 때는 정확하게 딱딱 떨어지게 배우셔야 됩니다. 그래서 달, 월이었습니다. 자, 그럼 다음 글자 볼까요? 다음 글자는 별을 나타내는 별진입니다. 당연히 별을 나타내고 상형 글자이니까 모양을 본떴겠죠. 별을 나타내는데 모양을 본떴으니까 당연히 하늘에 있는 별의 모양을 본떴겠죠. 근데 글자 모양을 보니까 저는 지금까지 살면서 오래 살진 않았지만 하늘에 이런 모양의 별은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혹시 이 강의를 수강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런 모양의 별들을 보신 적이 있으시면 꼭 얘기를 해주세요.
여러분들 없으실 거예요. 하늘에 있는 별을 그러면 별은 어떻게 생겼냐? 오늘 밤에 한번 보세요. 밤에 보시면 이게 태양은 이렇게 둥글게 생겼죠. 이렇게 둥글게 생겼고 달은 시기에 따라서 모양이 이제 빛이 반사되는 그 각도에 따라서 변하게 되니까 달은 빼고, 자, 다른 하늘에 있는 별들을 보면, 밤하늘의 별을 보면 다 이렇게 동그랗게 생겼어요. 동그랗게 생겼어요. 당연하죠. 당연히 다 동그랗게 생겼죠. 그래서 요 별을 본떠서 글을 한번 만들어 보면, 모양을 본떠서 상형자의 3대 원리를 적용해서 만들어 보면 둥근 것은 네모로 만들죠. 그죠? 그리고 빛이 나가기 때문에 크던 작던 빛이 나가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 수 있겠죠. 그러면 이 모양이 해를 나타내는 해일과 똑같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상형의 원리로 별을 그대로 본뜨지 못해요. 그래서 별과 관련 있는 다른 모양을 본뜬 글자입니다. 이거는. 그러면 별과 관련 있는 다른 게 뭐가 있을까? 잘 모르시겠죠? 자, 설명을 드리면 바로 요겁니다. 바다에 사는 조개가 한 밤하늘의 별과 관련이 있는 거예요. 얘들이 무슨 관련이 있냐면, 얘네들은 그 조개나 우리 게나 바다에 사는 게나 갑각류 있죠. 갑각류, 게나 가재 또는 이런 조개들, 이런 애들은, 이런 친구들은 밤하늘에 별이 가장 밝게 빛날 때, 그때 활동이 가장 왕성한 친구들입니다. 얘들이. 그래서 그때 가장 많이 번식을 하고 알도 뿌리고 그런 활동들을 해요. 그걸 관찰하고 나서 만든 글자입니다, 이게. 그래서 요 모양은 그냥 하늘에 있는 별이 아니라, 별을 보고 만든 게 아니라 바다에 있는 조개의 모양을 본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무슨 조개의 모양을 본떴습니까? 또 이렇게 질문을 하시겠죠. 자, 볼까요? 요게 바로 별진이 변해온 그 과정을 그대로 표현한 겁니다. 이게 갑골문이라고 가장 먼저 거의 그림에 가까운 글자예요, 요거는. 그래서 이게 바로 그 뒷받침을 하는 그 제 주장을 설명을 뒷받침하는 그런 그 모양인데, 자, 이게 바로 조개의 모양입니다. 이게 무슨 조개의 모양입니까? 또 이렇게 하시겠죠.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조개가 입 벌리고 있는 겁니다. 입 벌리고 이렇게 요 부분이 나온 거예요. 이렇게 요걸 그대로 이 그림 이렇게 간단하게 이 문자화 한 겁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멋있게 만든 것이 바로 지금의 별진이에요, 이게. 예. 근데 어떤 주장은 또 다른 모양 다르게 주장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일본에 계신 분인데 그분은 요 금문의 모양을 보고 요 안에 있는 이 모양을 보고 누에고치라고 하시더라고요. 누에고치. 그런 주장이 있어요. 그래서 아, 그렇게 주장하시는 분들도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여러분들은 절대로 그러시면 안 되고 이 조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별진이라는 이 별을 나타내는 이 글자는 조개의 모양을 본떴다. 왜 조개의 모양을 본떴냐? 당연히 별의 모양을 본떠서 상형의 원리로 만들다 보면 해일과 그 모양이 동일하게 되기 때문에, 그러기 때문에 별과 관련이 있는 밤하늘의 별이 가장 반짝일 때 그 활동이 왕성한 그 조개의 모양을 본뜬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뜻도 있는데, 다른 주장도 있는데, 그거는 요 글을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별진을 살펴보았습니다. 자, 그래서 하늘에 있는 별까지 말씀드렸고, 이제 그런 자연물들에 의한 그 현상들, 첫 번째 기운기입니다. 기운기. 여러분, 기운이 뭐죠? 기운이 뭐냐면 에너지죠. 에너지 한마디로. 그죠? 그 에너지가 어떤 것이 바로 한자에서 말하는 에너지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니까 이 기운을 나타내는 이 기자가 상형의 원리로 만들어진 글자라고 합니다. 그죠? 상형의 원리로 만들어진 글자인데 어떤 모양을 본떴냐 딱 보니까 수증기의 모양이라고 합니다. 수증기의 모양이라고 하고 김이 피어오르는 모양, 뭐 이런 모양이래요. 근데 자, 이렇게 주장을 하는, 이게 대부분의 주장하는 주장을 적어 놓은 겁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 이겁니다. 이 기운기라는 글자의 전서, 이 글자가 지금 현재 쓰고 있는 우리의 그 서체고, 이 전에 만들어졌던 그 서체를 보면 기운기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긴 게 요 부분이 꺾여서 내려온 겁니다. 멋있게 보이려고. 그래서 요게 바로 이 전에 있는 서체예요. 그럼 이게 뭐냐 도대체? 요것은 요 아랫부분은 이렇게 올라가는 상승 기류를 나타냅니다. 상승 기류. 그리고 자, 요거는 그럼 뭘까요? 반대 모양이죠. 요거는 하강 기류예요. 하강 기류. 상승 기류와 하강 기류가 만날 때 만들어지는 이 에너지, 이 기운을 보고 기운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 엄청난 기운. 우리가 하늘에서 상승 기류와 하강 기류가 만나면 뭐가 어떤 현상이 벌어집니까? 번개치고 난리 나지 않습니까? 천둥 빵, 그 천둥 그 하늘 꼭대기에서 빵 치는 그 소리가 땅에 사는 우리한테까지 들릴 정도의 엄청난 충격이라는 거예요. 그 기운, 그 대자연의 기운을 말하는 게 기운기입니다, 이게. 예, 그래서 자, 요겁니다. 요걸 나타낸 글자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게 바로 기운기가 만들어진 그 발전대용의 서체의 모양이에요. 그래서 금문에서 나타난 요 서체가 이 대자연의 기운을 그대로 표현한 거죠. 하강기류와 상승기류. 요 제일 처음에 나왔던 요거는 하늘에서 그 기층에 따라서 기류가 흐른다 라는 거를 이렇게 표현한 거고, 그 다음에 이렇게 상승하는 요걸 보고 이제 사람들이 수증기 모양이다라고 하는데 그게 아닌 거예요. 이 엄청난 상승기류와 하강기류가 만나서 만들어내는 이 에너지, 이 빠방빵빵 치는 이 천둥 번개, 요런 엄청난 에너지를 기운이라고 하는 겁니다. 네. 자, 그럼 볼까요? 또 우리가 기운기로 사용하는 글자는 요거예요. 요거. 그럼 요거는 뭡니까? 이렇게 질문을 하시겠죠. 이 기운, 이 엄청난 대자연의 기운에 이 안에 뭔가를 넣었죠. 이 넣은 게 뭐냐면 쌀미라는 글자예요. 쌀미, 요게. 그래서 결국엔 이거는 쌀기운을 나타내요. 쌀기운. 그래서 쌀기운이 뭡니까? 우리가 사람이 밥 한 그릇 먹고 그 다음에 배가 고플 때까지 버텨나갈 수 있는 그 기운입니다. 근데 원래 기운기는 그게 그 개념이 아니에요. 요즘 말로 이제 클래스가 틀리다고 하죠. 클래스가 틀린 거예요, 이게. 예. 자, 요겁니다, 요거. 그래서 이게 상승기류와 하강기류가 만나서 발생하는 그 에너지, 엄청난 기운이다라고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 좋겠고, 그 다음으로 또 이제 부연 설명을 드리면 요 글자랑 이 기운기랑은 똑같은 글자입니다. 똑같은 글자인데 하나는 기운기를 나타내고 요 글자는 뭐냐? 이거는 거지를 나타내요. 거지. 거지걸이라는 글자입니다. 그러면 거지걸은 기운기인데 왜 거지걸입니까? 틀린 점이 딱 한 군데 있어요. 요거랑 요거랑. 뭐냐면 요거 에너지를 나타내는 요 가운데가 빠졌습니다. 즉 기운이 빠지면 돈이 없는 게 거지가 아니라 기운이 없는 사람이 거지라는 소리입니다. 한자에서 보는 거지는. 그게 바로 거지입니다. 그래서 거지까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기운기를 이렇게 살펴보았는데 어떻게 좀 재밌으셨나요? 그래서 이런 지혜를, 이런 엄청난 에너지를 표현하는 이런 지혜를 여러분들이 배우시는 거예요. 한자를 통해서. 그래서 기운기를 살펴보았고, 자, 다음으로 넘어가면 이제는 하늘에서 내리는 물방울, 즉 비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비, 비우입니다. 비우. 비우도 상형의 원리로 만들었네요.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교재를 한번 참조해 보시고, 교재는 여러분들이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시고, 이 비우는 바로 요걸 나타내는 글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뭐냐면 당연히 하늘에서 내린 물방울이죠. 그죠? 그래서 이것을 문자화 한 건데, 자, 이렇게 요게 하늘이고 당연히 점 4개가 물방울이겠죠. 그래서 요게 두 개를 결합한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결합해서 만들어졌다. 모양을 본뜬 거죠. 그럼 요건 뭐냐? 요건 물방울의 모양이고, 요건 뭐냐? 요거는 자, 요겁니다. 하늘천이라는 글자입니다. 이게 하늘천이라는 글자인데, 여기에 이 하늘이 하늘에서 내리는 물방울을 표현하기 위해서 요 모양을, 요 하늘의 모양을, 이 모양을 이렇게 벌린 겁니다. 이렇게. 예, 그래서 이렇게 하늘에서 내리는 물방울은 비다 라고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비우고, 자, 마지막 현상입니다. 자, 이런 자연물에 의해서 이렇게 쭉 그런 에너지에 의해서 이제 발생하면 뭐가 나타나냐면 바람이 나타나죠. 바람. 바람은 도대체 뭔가 보니까 바람풍이란 이 글자는 회의의 원리로 만들어진 겁니다. 회의는 결합, 다시 말해서 결합의 원리로 만들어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모양이나 글자가 결합이 됐냐, 요거는 요겁니다. 자, 여기다 밑에다 그려볼까요? 여기 이렇게 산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산. 그냥 우리 뒷동산에 있는 그 산이 아니에요. 산맥, 뭐 태백산맥, 뭐 그 정도 큰 엄청난 산들입니다. 그래서 바람이라는 건 어떤 게 바람이냐면 선풍기 바람, 그런 것도 물론 바람이지만 한자는 스케일이 다릅니다. 그게 아니라 이렇게 이런 산맥 하나는 이렇게 넘는 것을 나타낸 글자다. 요런 것들을 넘어가는 이렇게 큰 바람을 나타내요. 큰 바람. 그래서 이것을 그대로 이렇게 여기 보면 이렇게 나타낸 겁니다. 이렇게 나타내고, 그럼 가운데 있는 요건 뭡니까? 이거는 나중에 이 뒷부분에서 배우겠지만 벌레, 충이 벌레를 나타내는 글자예요. 벌레. 예, 벌레충. 예, 벌레를 나타냅니다. 그럼 위는 뭡니까? 이거는 이렇게 벌레들이 바람을 타고 이동하면서 씨를 뿌리는 거예요. 씨. 그걸 나타낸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다른 해석도 있어요. 이것은 우리가 바람을 이용해서 움직이는 배 이런 돛이다 라고 주장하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나 이거나 비슷해요. 근데 이렇게 하는 게 더 한자를 만드신 분들에 대한 예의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 분들의 그 엄청난 그 관찰력과 그런 것들을 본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도 해석하는 게 있기 때문에 돛의 모양이다. 바람을 타고 다니는 배죠. 바람의 힘에 의해서 움직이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도 표현이 되는데, 그래서 이 그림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바람이라는 거는 이렇게 크게 움직이는 거다. 여기 바람을 따라서 벌레들이 자기의 날개짓으로도 날지만 그 벌레들이 그 작은 날개로 움직일 수 있는 범위가 있죠. 그래서 그런 벌레들, 그런 곤충들은 이런 큰 기류를 타고 움직이는 거예요, 결국엔. 예, 그래서 그걸 나타낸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바람풍을 살펴보았는데 한번 쭉 읽어보세요. 이 설명도 읽어보시고 이렇게 해서 그 자연에 의해서 만들어진 그 현상, 마지막인 바람까지도 같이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자, 이번 시간 한번 정리해보면, 이번 시간은 자, 이번 시간 파지법을 다시 한번 돌이켜보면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를 중심으로 있는 하늘에 있는 그러한 자연물들과 그리고 자연물들에 의한 현상들이라고 말씀드렸죠. 자, 하늘에 있는 자연물은 시간의 변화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오전 6시나 오후 6시를 기준으로 바뀐다, 밤낮이 교차한다 라고 봤을 때 그 오전 6시부터 시계 방향으로 가장 먼저 나타나는 게 해, 그죠? 해가 나타나고, 그리고 해가 기울기 시작하면서 저녁이 되고 그 다음에 달과 별들이 나타나죠. 그리고 이런 것들에 의해서 우리가 이제 현상이 나타나는데, 기상현상이 나타나는데, 그래서 그런 기상현상 중에 하나가 비가 내리고 바람이 부는 거다. 그리고 우리는 그런 바람을 이용해서 배도 움직이고 합니다. 라고 해서 이렇게 파지법을 설명드렸고, 자, 이거에 대한 파지법은 요거였습니다. 한번 마지막으로 읽어드릴게요. 여러분들 한번 읽어보세요. 우주에는 수많은 별들이 있으나 해가 대표자이다. 해가 지평선을 넘어가는 저녁이면 달과 별이 하나씩 제 모습을 드러내며 천체가 펼쳐진다. 우주의 기운들이 지구에 전달되면 그 현상으로 비가 내리고 바람이 부는 것이다. 그래서 파지법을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정리해 보았고, 자, 이번 시간에 학습한 글자들 자, 볼까요? 이제 이 글자들 딱 보시면 이제 하늘에 있는 게 쭉 연상이 되시죠? 자연물들과, 그죠? 그리고 현상들, 재미있는 현상들이 있었죠. 그래서 이렇게 이번 시간에 7글자, 해일, 소속 부수 글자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시간 정말 수고 많으셨고, 이번 시간까지 해서 자연에 관련된 글자, 부수 글자들은 전부 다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사람 관련 더 재미있는 글자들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